안녕하세요. 엉터리 다육맘입니다. 어, 지금 이 시간에는 토멘토사, 어, 토멘토사 지금 이렇게 두 포트인데요. 요거 두 포트, 어, 요거 지금 분갈이 하려고 제가 데리고 나왔죠. 어, 토멘토 이렇게 이렇게 두 포트에다 여기다 따로따로 이렇게 심어줄 거고요. 예쁜가요? 어, 이 토마토, 토마, 토멘토사는 토멘토사, 어, 멘토사라, 멘토사 많이 듣던 이름이죠. 어, 어, 요거 굉장히 특이하고요. 이 위에는 음, 꽃인지 어, 제가 저도 처음 보는 아이들이라 이거 보시면 토멘토사라고 아시나요? 이렇게 어, 토멘토사, 어, 이름도 참 특이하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답니다. 와, 이 가에 이렇게 룬데리 뭐 모양처럼 어, 솜털이 막 보이고요. 와, 이 꽃대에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저도 처음 보는 거라 이거는, 음, 요거 지금 분갈이 하려고, 어, 데리고 나왔죠. 음, 우선 요거 흙 좀 한번 털어 볼게요. 속이 어떤가요? 요거 지금, 음, 그래서 와, 이게 굉장히 많이 묵었나 봐요. 안 나오네요. 와, 와, 어우, 됐어요. 그래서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얘들이 지금 뿌리가, 어우, 밑에까지, 우와, 실뿌리가, 아, 이렇게 해서, 와, 우와, 뿌리 굉장히 좋죠? 오, 밑에도 지금 저기 자구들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빠글빠글. 예. 와, 음, 정말 이쁘네요. 와, 요 안에도 지금 자구들이, 음, 와, 얘네들은 굉장히 좀 특이하네요. 저 화분이 좀 적을 것 같기도 하네요. 어떡하지? 음, 그래서 일단 그래도, 음, 요거는 두 개를 합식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요거, 요거는 화분이 이게 보니까 분지를 엄청 얘들이 잘하는 아이들이라 조금 넓은 데다가, 어, 이렇게 여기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분지로 크는 애들 같으네요, 보니까. 음. 그래서 요거 양파망, 음. 왜냐면 요거 지금 제가 엉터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물구멍이, 음, 안 맞아서 제가 밑에다 양, 양파망 잠깐 깔고요. 음, 요거 잠깐 깔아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와, 와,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자구들이 지금 빠글빠글하고 아주 예쁘답니다. 음. 그리고 요것도 요것도 보시면 세상에, 어우, 너무 이뻐요. 이렇게 해서 살살, 얘도 밑에가, 오, 뿌리가 밑으로 막, 그 흙은 나쁘진 않고요. 그 모래 모래 성분에다 어, 어우, 심어놔서 굉장히 실합니다. 뿌리도 지금 엄청 잘 내렸어요. 오, 대박. 살살 털어서. 와, 토멘토사라고 아시는지요? 오, 이게 지금 모양이 이런 건지 깍지인지 잘 모르겠네요. 예, 다시 다시 봐야 되겠네요. 밑에는 자구들이 지금 빠글빠글 막 옆에 앞에 막 난리 났답니다. 음. 와, 밑에도 막 자구들이, 오, 이거 좀 보이시나요? 밑에? 그죠? 보이시죠? 엄청나요. 지금 분갈이 뭐 하는 계절이라 음, 다 털고 흙을, 예. 이 지금 강모래로, 강모래하고 저거 배양토만 섞으신 것 같아요. 모래 보니까. 와, 와, 뿌리 진짜 실해요. 보시다시피 엄청 실하답니다. 와, 와, 뿌리도 실하고요. 와, 저건 저 정도만 자를게요. 음, 그리고 밑에 보시면 깔만 깔고요. 중간 마사 넣고요. 이거는 삼각이라 음, 이렇게 뒤에다 이렇게 우선 놓고요. 와, 얘네들은 합식해 놓으면 굉장히 이쁘겠는데. 오, 이렇게 여기가 지금 자구들이 빠글빠글 나서 이거를 옆으로. 와, 이것도 굉장히 난감하고요. 수영이. 와, 정말 이뻐요. 정말.
쉽지 않은 수영. 그래도 기필코 엉터리맘이 해낼 겁니다. 불굴의 의지로, 예, 지금 하고 있죠? 음. 우선 이렇게 자리는 잡았고요. 음, 이거 보시면, 우와, 어우, 정말 예뻐요. 상상초월입니다. 예뻐요, 예뻐요. 와, 얘네 밑에서 지금 자구들이 바글바글 나오고 있어요. 바글바글. 와, 이거 실제로 보면 색감도 지금 엄청 예쁘고요. 와, 정말 예뻐요. 막 자구가 사방팔방에서 지금 막 나고 있답니다. 조심조심. 네. 와우, 조심조심. 토멘토사입니다, 이름. 와, 정말, 와, 너무 예쁘죠? 제가 봐도 감탄 연발입니다. 어휴, 어쩌면 이렇게 분갈이도 잘하는지요, 초짜가. 대박 사건입니다. 와, 다육이만 금옥 있는 줄 알았더니 저는 금손입니다. 금손. 야, 어느 분이 그러셨습니다. 저더러 금손이라고요. 음. 굉장히, 아우, 정말 예쁘죠? 와, 토멘토사. 이렇게 이쁜 다육이 보셨습니까? 세상에 너무 예뻐요. 와, 거의 지금 다 된 것 같고요. 복토는 요거 지금 굵은 마사로 돌리겠습니다. 짜잔. 와, 세상에. 저 이렇게 예쁜, 특이하고 예쁜 다육이는 처음 봐요. 어, 토멘토사. 그래서 제가 이름을 붙였죠. 명품 다육이라고. 음, 와, 어우, 정말 예뻐요. 명품 다육이 토멘토사. 어우, 밑에는 지금 아기들이 대기하고 있어요. 빠글빠글해요. 조심조심. 아, 와, 와, 너무 예뻐요. 제가 감탄만 지금 하고 있는 상태랍니다. 너무 예뻐가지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야, 정말 예쁘답니다. 지금 이마에 땀이 나고 있어요. 초보자가 지금 <laughs> 명품 분갈이 현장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야, 물은 살짝 뿌려 주시고요. 이제 끝났죠? 자, 한번 보실게요. 정말 이쁘답니다. 이렇게. 와, 와, 정말 이뻐요. 네, 어떤 거 예쁘죠? 어, 요거는 토멘토사, 토멘토사 다육이죠? 음, 요렇게 명찰도 이렇게 토멘토사 예쁘게 꽂아 주겠습니다. 됐죠? 와, 정말 예뻐요. 예, 오늘 하루도 엉터리 다육맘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